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새벽 기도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찬송가 539장, 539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우리 함께 1절과 4절 찬송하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한날을 주시고 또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주신 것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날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한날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로 서는 한날이 되게 하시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어떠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찾고 그것을 구하고 그것에 순종하는 이 귀하고 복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12장입니다. 12장 1절로 12절까지 먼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절로 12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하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해야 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내가 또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예수님께서 계속 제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요. 여기에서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제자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제자는 누구인가? 이제 여기 이 전 단락에서 이제 겉과 속이 다른 밥 먹을 때 뭐 주발과 잔 이런 것만 깨끗이 하고 속은 깨끗하지 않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먼저 속이 깨끗해야 된다. 속에서 우리의 말이 나오기 때문이죠. 오늘도 같은 맥락에서 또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12장에 보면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바리새인들 때 말하셨죠. 겉과 속이 다른 사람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한데 속에는 다 썩어 들어가는 그 사람을 바리새인들인 것이고, 이것이 외식을 주의하라. 그리고 이것은 누룩이라고 합니다. 누룩. 누룩이 막 퍼지지 않습니까? 이 외식도 퍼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누룩 비유가 이 바리새인들의 누룩도 있지만 하나님 나라도 누룩입니다. 하나님 나라도 퍼지고 바리새인들의 외식도 이제 퍼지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퍼뜨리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 외식, 겉과 속이 다른 것을 퍼뜨리는 사람인가를 우리가 항상 점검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왜 외식을 하느냐, 사람들이 2절과 이제 2절에서 계속 설명을 하시는 것입니다. 주의해야 된다. 주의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외식을 할 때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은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우리 속에 있는 것들. 또 3절에 보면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그러면서 이제 두려워해야 될 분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우리가 외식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외식은 뭐냐면 겉과 속이 다른 거잖아요. 사람들 앞에서만 어떻게 하면 된다. 사람들에게만 내가 인정을 받으면 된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안 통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는 다 드러나는 거예요. 마지막 날에 심판대 앞에서 모든 그 상황이 다 드러나는 것을 항상 염두하면 우리가 뭐 겉과 속이 다르고 어떻게 말을 할 때에 뭐 일로 와봐, 당신만 알아야 돼 그러면서 뭐 이렇게 함부로 말한다든가 뭐 어떤 그런 이야기들을 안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다 드러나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할 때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것이 다 드러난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염두에 놔야 돼요. 그냥 뭐 이렇게 묻히는 말이 없습니다. 혹시 묻혀도 마지막 때에 다 드러난다는 것을 기억을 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대가 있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이 외식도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두려워하는 마음뿐만 아니라 이제 6절에 보면 참새 5마리가 있는데 그것도 다 하나님 잊지 않는다. 7절에는 너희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 너희가 참새보다 귀하지 않냐. 하나님이 너희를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두 가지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대를 두려워해야 되는 마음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지켜주시고 오늘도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돌봐주신다. 이것이 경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를 돌봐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나를 뭐 구원해 주신다 이런 것만 알게 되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함부로 대하거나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 이게 또 겉과 속이 달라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는데, 두려움과 사랑이 동시에 공존을 하게 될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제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러한 제자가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시인하라는 거예요, 제자들. 하나님 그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해라. 예수님을 시인하라는 게 뭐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라는 거예요. 모든 상황 속에서.
그래야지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모든 상황에서, 뭐 예배 드릴 때뿐만 아니에요. 예배 드릴 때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또 1대1 대화 가운데서도, 그 모든 관계 가운데서 예수님을 시인해야 되는데, 이 뒤에 보면요, 나를 주인으로 시인해요. 모든 예수님이 주인입니다라고 시인하지 않고 내가 나를 주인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못하고 제자가 제자의 삶과는 좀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해라. 그러면서 10절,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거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면 성령이 나옵니다. 갑자기 또. 그러면서 이제 뒤에 있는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너희를 어떻게 대답할까 염려하지 말아라. 성령께서 다 가르쳐 주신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외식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두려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러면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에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늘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해라. 근데 그거는 성령을 통해서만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늘 성령님을 구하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막 박해를 당하고 관계 속에서 막 욕을 막 먹고 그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하라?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 상황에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게 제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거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말로 인자를 거역한다는 것은요, 여기 이제 문맥에서 보면은 예수님을 아직 다 모르는 사람들이 뭐 예수님을 다 모르는 상태에서 부인할 수가 있습니다. 뒷단락에도 나오는데요. 근데 예수님을 알고 자기가 믿어야 되는 걸 알아요. 믿어야 되는 걸 알고 은혜도 맛봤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베드로 같은 경우는 예수님 부인했잖아요. 그래도 예수님이 다시 찾아가시죠. 부인한 베드로에게. 그래서 베드로가 나중에 정말 주님을 믿고 성령이 임하자 하나님의 큰 일을 하게 되는 것인데, 그런데 예수님도 알고 성령님의 그러한 것들도 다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건 몰라서라기보다는 아직 미숙하게, 사람이 완벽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실수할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다 넘어지고 또 일어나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그런 차원이 아니라 다 알면서 악의적으로 고의적으로 계속해서 성령의 역사를 방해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몰라서 안 믿는 게 보다는 미숙해서 뭐 넘어졌다는 게 보다는 그냥 악의적으로 성령을 거부하는 거예요. 그런 죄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다 모든 죄를 사할 수 있는데 왜 그 죄는 못 사할까요? 뭐 불경스러워서 그런 건가요? 그런 거라기보다는요, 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 자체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거예요. 주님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네 삶의 주인 되어서 사는 거예요. 그냥 자기 감정과 어떤 자기의 어떤 생각과 자기의 그런 것들을 주인 삼아서 살게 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하지 않고 성령님을 의지해야지만 그렇게 되는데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성령을 거부하고 또 모독하고 하는 자체는 이미 더 이상 회개 불가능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회개가 안 됩니다. 회개는 돌이키는 거거든요. 근데 돌이키는 게 마음이 너무나 완악해져가지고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죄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그러면서 성령을 의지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그럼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제자의 그러한 삶, 제자의 언어가 나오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또 보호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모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상황에서 시인하는 것. 심지어 내가 박해받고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그때 우리 이번 주에 전도 나갈 때 나눴잖아요. 내가 주님 때문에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 박해를 당할 때 어떻게 하라겠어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랬죠. 하늘에 우리의 상이 크다. 그거 생각하면서 사람을 생각하면은 그렇게 못합니다. 근데 사람을 두려워하면은 그렇게 못하죠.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럼 성령님이 할 말 다 또 다 가르쳐 주시고 선순환이 되는 것인데, 이러한 이건 무리들이 받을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셔요. 막 수만 명이 밟힐 정도로 처음에 왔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13절부터는 또 무리의 질문이 나와요. 무리는 뭐냐면 재산 나눠다. 13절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눠주게 하소서. 이건 무리 중에 한 사람이 하는 질문이죠. 질문이 뭐예요? 유산 질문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좀 갔기 때문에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바리새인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지 않기 위해서, 이 겉과 속이 다른 신앙생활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 두려움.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이걸 선포해야 돼요. 선포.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리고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우리 어떤 상황에 있어도. 그리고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칭찬해 주시겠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이야기를 우리가 또 들을 것을 바라보면서 소망으로 오늘 하루 동안에 또 이렇게 나아가는, 기도로 나아가는 그러한 한 날이 되기를 원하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또 귀한 말씀 주신 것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정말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몸만 멸할 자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몸과 영혼을 다 멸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우리의 내면과 외면을 늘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하고 또 외식하지 않도록 우리가 늘 주의하고, 하나님 우리가 하는 모든 그런 생활과 삶 가운데 제자의 그런 모습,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생각이나 말이나 또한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서 예수를 주로 시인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시인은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 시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이 다스려 주시고 예수님이 통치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게 되고 날마다 거룩하여져 가는 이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가 또 건강한 또 영적인 그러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지만, 하나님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연약해지고 또 피폐해지고 또 시험에 빠지고 연약한 삶을 살게 되오니, 하나님 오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하늘 소망을 바라보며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는 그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는 이 기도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